야, 부원아, 좀 전방. 민재 내려와, 민재 내려와. 그 유튜브 어디인데 올리는 거?
그거 고래 치면 안 나오던가요?
고래 치면 나오더라.
아니면은 그 태그 달아놓으라 할게요. 고래 치면 나오도록.
혹시 비공개로 해놨나?
아, 아니요. 볼 수 있어요.
이 고래 치니까 안 나오더라던데.
고래 치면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팀 영어로 팀 웨일 치면 나오는데 저거 등에 박힌 거 저거 치면 근데 잘 안 나와요. 그 저희 고래 태그 달아놓고 바로 나오게 해놓을게요. 콜에 콜 자리 잡아줘 서로. 성현아 커버 준비. 성현아 커버 준비. 나가지 말고
부원아 정확하게.
올라가. 땡겨 올라가. 땡겨 올라가. 병로야 벌리지 말고 안쪽부터. 성현 태환 뒷방 준비하자. 시열 시연아 천천히.
라인 가져라. 수비 더 올려야지.
저 미친놈 아이가 저거. <laughs>
수비 가져, 가져.
자 빨리 나와. 원혁이 나오지 마. 들어가. 원혁 센터로 들어가. 센터로 들어가. 원혁아 센터로 들어가. 놔두고. 시연아 성현아 뒷방 커버 준비해야 된다. 둘 중 한 명은.
민지야, 수비 달라해라.
원혁아 뒷방 그럼 네 뒷방 다 놓친다니까.
같이 올라, 같이.
병로야 병로 콜. 병로 어디 가노 임마. 아하 목 아파 씨. 원혁아 안으로 들어가. 그거 아무도 없잖아.
뺏기면 안 된다.
<laughs> 어휴 씨. 원혁 안으로, 원혁 안으로. 저 센터백까지 들어가.
민재, 민재.
원혁 그냥 내려, 원혁 그냥 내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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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콜, 명월 콜.
고!
가야지, 센터 들어가야지. 태화이 들어가.
올리라, 뒤에 좀! 지훈!
Referee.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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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간다, 간다! 너무 위험해!
올려, 지금 올려. 라인 올려. 올려, 빨리 라인 올려. 시현아 위험하다. 원혁이 한 발 올리고, 원혁이 한 발 올리고.
고, 민재 고!
트래픽 먹어 씨. 빨리 백. 원혁아 니 놔두고 백. 원혁아 백. 원혁 그냥 내려가. 원혁 그냥 내려가. 쭉 내려가. 수비 내려가. 성현이 템 뒷방 보고. 시현아 더 땡겨와야 돼.
탱크라인.
오, 발 조심, 발 조심.
한 더, 한 더! 같이 해줘, 같이 해, 고! 고!
발 알로 이 새끼야. 아우 여기 나온다 계속 씨. 아 편집 그거 못합니다 형님. 나 이거 그대로 다 들어갑니다 이거.
원래 1시에 만나고 커피만 불렀었는데.
버려 버려 버려. 어 간다. 살았다. 들어와 빨리 반대 들어와. 뭐하노 씨. 여기 나온다. 어찌해야 되노?
아, 내 생각보다 내 축구화를 안 가져왔대. 아니, 몇 시? 아, 나 이때 내가 그 있다 보니 있거든. 테이핑, 형님 테이핑 없죠? 아, 내 축구 가방을 집에서 놔두고 왔네. 갈아입을 옷만
저 봐라 저 새끼. 아유 씨.
누구요?
니 새끼야 임마.
예? 저기.
마무리해, 마무리 혼자 해야 돼. 아유.
형님 이기고 있어요. 어찌 되고 있는데.
엉망이다 지금 축구하는 거. 저 축구가 저게 뭐고.
이봐라. 고래 스트라이크가 없으니까 안 되네.
원혁아 찾아, 원혁아 놔두고 와.
어쨌거나 저쨌거나
성현이 태화잉 1카 맞춰야 돼요.
바로 어쨌거나 저째 골 넣을 사람 내피 없는 기라.
골이 문제가 아니고 씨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 자 빨리 백해. 자리 백해. 원혁이 빨리 백하고. 병로야 벌리지 말고 안쪽 들어와. 안쪽. 병로야 안쪽 들어와. 원혁아 내려 그냥. 성현이 뒷방 커버 내려와야 되고. 반대 지금 병로야 콜해. 지금 병로야. 막 패스를 하나 저다가 씨. 빨리 back. Mid back.
테이핑 같은 거만 끝이에요.
원혁아 나오지 말고 안쪽 안쪽. 원혁아 벌리지 말라니까. 그래 천천히.
붙어줘, 붙어줘.
잔발을 줬네.
누구도?
병로 친구.
우리 한 판 지고 그러면 두 번째겠네 이거. 아,
태화에서 와. 뒤에부터 가자. 원혁아 뒤에부터 가자. 원혁아 뒤에부터 가자. 성현이 받을 준비.
같이 땡겨, 땡겨, 땡겨.
자 시현이 더 올라가고. 시현아 벌리면서
없으기 없으니까 안 돼.
땡겨가. 오른쪽 땡겨가. 망사 가라. 뒷방. 자 원혁이 벌리고, 원혁이 벌리고 쭉. 시현이 벌리고. 원혁아 더 내려. 원혁아 더 내려. 사이 사이 있네. 연우야 벌려. 돌아 돌아.
가운데 누군데? 저 흰색 축구가 누구지?
친구라고 병로 친구.
친구. 바로 미드가 니가 없으니까 네, 안 돌아간다 이거. 지금 포지션 어디야? 승우가 탑이가.
망사 니 그거 맞나?
형 한 개 뛰었대요.
아우 다리야. 연우야 콜해. 연우야 콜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되지. 일단 비 온다 봐야 돼.
빨 백, 빨 백.
우리 호중이 터치는 잘하고 있나?
들고 하나 들고 있어도 돼요.
호중이 터치는 잘하고 있나?
어?
중이 터치를 잘하고 있나?
몰라 씨. 야, 연우야 나쪽 올라가. 밑에서 처리하고 백. 호중이.
동생 받아야지. 회색 바지 또 동생이 길게 한다고 이거를. 망사 마무리! 망사! 망사!
어휴 씨, 빙시 같은 게 씨.
마 그게 슈시가!
똑같다 니나. 오른발밖에 쓸 줄 몰라가지고.
아 나온나? 내가 들어갈게.
원영아 안쪽 가봐. 센터백 가봐.
아 good good good. 고생해 좀 뭐해.
오뎅 드세요.
어우.
성환아 오뎅 물어.
예.
형님도 오뎅 드세요. 오뎅 꼭 먹으러 온 사람.
형님 맛있습니다. 아 맛있니까 맛있게 보이네.
양준호 씨. 다 좀 퍼주라. 니 혼자 먹지 말고 새끼야.
쟤는 스스로 교육 안 받았나? 자기의 일은
에휴 씨.
스스로 하자. 내 젓가락 여기 있다. 아 부산 되게 부산 진짜 멀긴 머네.
들어가 들어가. 어중아 서있지 말고 들어가.
먹고.
뭔 놈이고. 돌아 앞에 돌아. 미드 돌아.
상대방도 원래 1시에 만나는데 하나 됐으면 자기도 갔겠죠. 1시 커피 한 잔 밥 한 끼 먹고.
호중아 벌리지 말고 안쪽부터 막아. 안쪽부터.
아이 모르겠네.
자, 자리 좋다 자리 좋다. 그대로 내려와 자꾸.
예? 제 친구의 또 친구의 동생이
병로야 벌리지 말고 거기. 병로야 거기부터.
세 달에 걸쳤죠. 처음에 난
자, 성혜 뒤에 성혜 뒤에.
밥을 먹을 줄 알고 밥을 먹고 갔어요. 근데 갑자기 지가 밥을 안 먹었다 하길래 밥을 먹자는 거야. 내가 태어나서 밥 안 먹죠.
호중아 거기 아니다 아이가.
배불러 뒤지겠는데. <laughs> 꾸역꾸역 먹고
원영이 천천히. 호중아 뒤에 콜. 아 good good. 오.
커피 먹고
빨리 뭐 뒤에 불러. 뒤에 뒤에. 미드 빨리 내려와. 자리 와.
경기 산책 한번 하고 왔죠.
연우야 몸 돌리고 받을 준비해야지.
어 됐다. 망사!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마무리고 마무리고. 좋아 좋아.
원영아 자리 들어가야 된다. 니 자리 버려라 그거.
지금 0대0이야.
이 판 0대0.
어, 전에는 화물이랑.
2대0인가?
가운데 주지 마, 가운데 주지 마. 바깥으로 줘. 좀 약간 물갈이야 댕겨.
어, 연우야 몸 돌려. 연우야 몸 돌려. 원영아 쭉 벌려. <laughs> 백패스 해가지고 잡으면 파울인데. 호주가 콜 해야지 지금.
잘 먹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아휴 씨. 찬물 터진다 이거 씨.
야, 세 명이 겹친다 거기. 마물! 호주 마물! 못 걸고. 알겠지? 여기서 결정력의 차이가 보이지?
지랄하고 있네 씨.
나는 저러지 않아. 하면서 또 가면 또 날리고 있겠지.
왼쪽! 호중아 왼쪽 오잖아. 호중아 내려와 빨리 내려와. 니 거잖아 여기까지는. 뒤에 커버 준비. 승우야 너 땡겨와. 자 다시 오른쪽 땡기자. 다시 오른쪽 땡기자. 땡겨가. 다 땡겨가 오른쪽으로.
아, 형님 좀 드세요. 아, 진짜 맛있네.
호중아 그거 아니고 더 들어가 안쪽으로.
근데 좀 차고 안 들어가요, 솔직히. 저 뛰어서 아는데 안 들어가요.
원주 중아 호중아 사이 네가 받아야 내가 미들을.
그래, 밥 안 먹고 온 내 같은 사람이 이제 5대 못 먹고. 됐다, 뛰어, 뛰어. 그냥 반 젓갈만 해서.
백! 원장 그냥 백! 원장 그냥 내려. 센터 벌리지 말고 센터. 원장아 센터부터 커버. 원장아 나가지 말고. 원장아 니 뒤에 자리 이잖아.
형님 한시 먹었어요. <laughs> 한시 먹고 지금 커피랑 티라미수 한 개 먹고 왔어요. 말을 너무 많이 해갖고 지금 입이 말라갖고 또 입에 못 탔은 것도 혼자 얘기했죠.
너무 가벼워 보이다 안 좋은데.
굉장히 컨셉이야. 가벼운 남자.
아우 추워라 씨.
말로 땡겨라.
땡겨온다 일로.
동생 일어나. 춥다. 네. 준비는 잘 안 했어요.
빨리 백해 호중아. 그거 할 시간 없다. 빨리 가라. 니 하잖아 씨. 내려가. 원장아 내려가 그냥. 성현아 뒷방. 원장이 내가 먹어 니가 저거.
명호 어디야?
아, 이 조합 기억나 이거 어머. 아니 묻나?
안 먹다 이 새끼.
개꿀맛.
더 많이 때려봐 하는 게 낫나.
어, 노란 공 찾았네. 양이 어디서?
밑에 껴 들고 왔다.
아, 밑에 물어봐야겠다.
자, 자리 잡고 올라가. 빨리 올라가. 자리 잡으러. 연우하고 중앙 반쯤 몸 돌려.
아, 테이핑 없이.
성현아 나오면 안 돼. 네 자리 없잖아. 아유 씨. 야 갑돌이 밑에서 유튜브 뭐 쳐야 나오는지 물어보더라.
응? 누가?
요요요 아삽 저쪽에 있어. 알려드리러 가서.
어? 제 고래 유튜브야. 고래 유튜브야. 이거 찌 나오는 거.
유튜브 주인장 전마거든요.
팀 고래 치면 영어? 한글로 치면 나온다고? 아니죠, 영어로. 영어로 치면 나온다. 팀 고래 치고 그거 채널로 바꿔야 되거든요. 정렬 기준으로. 그냥 팀 고래 치면 안 나와요.
팀명을 좀 잘 만들어야지 그러면 이 새끼야.
이게 왜냐면 저희 인기 없다 보니까 저 밑에 있거든요. 그냥 그렇게 치면.
고래 동물들한테 져가지고 우리 안 나옵니다.
정렬에다가 채널 치면 바로 팀 고래 그 위에 떠요. 감사합니다.
욕밖에 안 나왔겠네. 그럼 갑자기 욕밖에 안 나온대.
고래 채널.
아유 화병 난다 씨. 어쩌되노?
형님이 안 쪄서.
<laughs> 내 눈하고 달라지나 뭐 씨. 똑같은데. 야 연두나 오뎅국 하나 퍼주라.
예.
<laughs> 오뎅국 한 그릇 퍼주라 누나. 그 아니 상황아 저기 비닐봉지에 컵이 있는데 밥그릇 있다 밥그릇. 비닐봉지에. 어. 어? 아 몰랐어. 내가 그걸 뭔지 모르고 싶다. 뭐하노 내 시선 씨.
라인 up이다. 저 왼쪽에 왼쪽 병로. 연애 올려, 연애 올려, 연애 올려, 연애 올려. 연우 있네. 연우 출발하네. <laughs>
선수를 얘기하라 뭐라 하지 말고.
뭐라 해놔 출발한다고 말해줬는데.
네 말투가 지금 쏘아 붙이는 거 아니야 지금.
쏘아 붙이지.
감독들이 승을 내는 이유를 알겠네.
승 난다 하는 거 보고 있으면 아유 씨.
그래놓고 감독 보러 그 뛰라잖아. 감독 그래 못 뛴다. 어?
지금 이것보다 잘 될 것 같은데 형님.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못 뛴다고 네가 말하는 대로 안 뛴다니까.
진짜. 말한 대로 하면 형님 피파를 해야죠.
말하는 대로 하면 저 가야지.
난 하지 형님.
유럽 가서 뛰어야지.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국민이랑 같이 뛰어야지.
누구 승우가.
일어나.
저 남자친구 뭐라 해. 남자친구 좀 뭐라 해야지 안 되겠다.
코너 탑이 오늘. 저기.
숟가락도 있을 낀데. 저 비닐봉다리에 다 있다.
알아?
비닐봉다리 다 있어. 형님. 안 사왔나? 있어 숟가락 있을 낀데.
못 뛰는 거 아닙니까?
뭐 들어갔나?
누가 안 들어간 거야?
망사.
어떻게?
이상한 오바이드키 같은 걸로 넣어붙어. 찍혔죠? 아, 물 좀 더 넣고 좀 그래 더 끓여야 돼.
이상한 모바일 느낌.
어. 보면 무슨 말인지 알걸?
나 저번 주가 다 올렸냐?
네, 다 올렸어요.
전막 시간 순서도 안 올려가지고.
제가 제일 잘한 것부터 올렸어요. 해트트릭.
<laughs> 아, 마지막 게임 해트트릭 했냐?
멋있게.
마지막 경기 내 가고 나서 그거만 올라와 있던데.
아, 고패스. 정로가. 망사 콜! 아니, 형 뒤에 있. 씨. 뒤에 있는데 맞지? 스트레스 받네. 태화 뒤에 카바 준비! 원영아 더 내려가고.
같이 올려, 같이 같이.
자, 1분, 1분, 한 개만 해, 한 개만.
태화 더 내려가야 돼.
마지막, 마지막, 올려, 올려, 올려.
호중아 라인, 호중아 라인으로 벌려, 라인으로 쭉 벌려. 커버, 센터로 커버. 원영아 거기 있어, 센터로 커버. 와, 그림 같은 슛이었는데. 어이구야.
더 좋아, 더 좋아. 다 올라온다, 이거. 내려오지 마, 민지 올라가. 자, 한 명씩, 한 명씩.
얼마나 만만한 여기까지 다 올라온다 얘.
더 가, 더 가. 가! 그렇지.
연우야 출발, 네가 출발.
위협이다 임마.
연우야, 연우야 센터 봐, 센터 들어가, 들어가. 그거 필요 없잖아. 그거 필요 없잖아. 그거 둘이 필요 없잖아. 성현아 뒤에 뒷방. 성현이 거. 갑자기 왜 안개 깎기 너.
야, 본능 녹이가.
원영이 출발. 원영아 더 올라가 그냥. 와, 킥 좋다 씨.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